오늘은 부산광역시에 쏟아지고 있는 분양가보다 싸진 신축 아파트를 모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심지어 분양가보다 1억 5천만 원이나 낮은 가격에 처분하려는 아파트도 나오고 있지만 쉽게 거래되지 않고 있습니다. 분양 당시에는 수당첨되면 수천만 원은 벌 수 있다는 기대감에 묻지마 청약으로 청약 경쟁률도 수백 대 1을 기록하는 곳도 많았으나 입주를 앞둔 지금은 전재산을 포기하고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최근 수년간의 부산의 입주 물량을 살펴보면 2013년부터 10여 년 동안 과잉 공급 물량이 쌓여있던 부산은 2023년 상당히 많은 신축 단지들이 입주하였는데 침체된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덮치면서 하락세가 지속되었습니다. 여기에 24년 입주 물량도 적은 물량이 아닌데 높은 수준의 분양가와 그다지 선호되지 않는 입지의 아파트들은 마피가 당연해졌습니다. 입주 지정기간이 끝나가거나 다가오고 있는 단지는 연체에 대한 압박감을 이기지 못하고 마피가 커지고 있었으며 아직도 미분양으로 허덕이고 있는데 입주가 다가온 단지도 있었습니다. 네이버 부동산 12월 5일 등록된 매물을 기준으로 영상을 제작하였으며 안내드리는 순서는 마피가 적은 단지부터 소개해드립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마피 순위 36위는 남구 문현동에 위치한 문현푸르지오 트레시엘입니다. 세대수는 960세대이고 입주는 27년 9월입니다. 분양은 2023년 11월에 실시하였으며 1순위 411세대 모집에 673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1.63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분양가 상한제 단지로 전매 제한 1년과 재당첨 제한 10년이 있는 곳이며 무순위 청약과 선착순 분양을 진행하면서 24년 3월 완판 소식을 전하면서 미분양 해소되었습니다. 108동 중층 59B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3억 7,880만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1,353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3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3억 8,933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35위는 동구 범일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범일국제금융시티입니다. 세대수는 1,080세대이고 입주는 28년 6월입니다. 24년 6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였는데 336가구 모집에 341명이 접수하여 1.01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현재 59, 84타입은 완판된 상태이며 나머지 타입은 선착순 분양 중에 있습니다. 102동 2층 68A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6억 4,594만원, 발코니 확장비 1,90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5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6억 5,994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34위는 금정구 부곡동에 위치한 더샵 금정위버시티입니다. 세대수는 994세대이고 입주는 27년 2월입니다.
24년 3월 청약을 진행하여 1순위 196가구 모집에 545명이 접수하여 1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2.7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1, 2순위 합산한 경쟁률은 3.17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59A 타입은 14.88대 1의 높은 경쟁률을 보였지만 현재 선착순 분양 중에 있으며 조합원 매물은 마피 매물도 있었으나 일반 분양 매물은 이번 달 처음으로 마피 매물이 나왔습니다. 105동 7층 84A 타입 동양 매물이 분양가 7억 644만원, 발코니 확장비 3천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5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7억 3,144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33위는 수영구 광안동에 위치한 드파인 광안입니다. 세대수는 1233세대이고 입주는 26년 6월입니다. 현재도 미분양 상태로 계약금 5%의 조건으로 선착순 분양 중입니다. 107동 12층 78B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10억 4,030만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프리미엄 마이너스 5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10억 3,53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32위는 연제구 연산동에 위치한 시청역해 모로센티아입니다. 세대수는 376세대이고 입주는 26년 6월입니다. 2023년 11월 분양하여 1순위 108세대 모집에 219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2대1을 기록하였습니다. 그러나 아직 꽤 많은 세대가 미분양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현재는 미분양 물량에 대해 직접적인 할인 분양은 하지 않고 계약금 부담을 5%로 낮추어 2천만 원으로 입주까지 추가 부담 없이 조건을 변경하였습니다. 104동 고층 59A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4억 9,180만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옵션 1,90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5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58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31위는 강서구 강동동에 위치한 에코델타시티 대성베르힐입니다. 세대수는 1120세대이고 입주는 26년 3월 예정입니다. 에코델타시티는 무수히 많은 신축 아파트가 입주하였으며 여전히 많은 공급 물량이 입주를 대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아파트 입주가 마무리되면 신도시급의 대단지가 많은 곳으로 거주 여건이 개선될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공급으로 인한 리스크가 여전히 남아있는 곳입니다. 프리미엄은 10월 마이너스 1,500만원, 11월 마이너스 500만원, 12월 마이너스 1,000만원으로 시세는 10월 대비 500만원 상승, 11월 대비 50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113동 1층 84A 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4억 6,800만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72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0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6,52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30위는 연제구 연산동에 위치한 센텀파크 SK뷰입니다. 세대수는 309세대이고 입주는 28년 5월입니다. 24년 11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여 276가구를 모집하였는데 245명이 접수하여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 0.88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미분양 상태로 계약금 2천만원 정액제로 선착순 분양 중에 있습니다. 102동 중층 84A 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7억 9,666만원, 발코니 확장비 2,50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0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8억 1,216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29위는 동래구 수안동에 위치한 동래롯데캐슬 시그니처입니다. 세대수는 870세대이고 입주는 27년 12월입니다. 전체 세대수는 840세대이나 일반 분양은 164세대에 대해서만 진행되었습니다. 1순위 청약은 23년 12월에 진행하였고 최고 청약 경쟁률은 17.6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정당 계약에서 미분양 물량이 남아있었으나 24년 11월 결국 완판 소식을 알렸습니다. 103동 고층 69타입 동향 매물이 분양가 7억 5,450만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2,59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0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7억 7,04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28위는 강서구 강동동에 위치한 부산 에코델타시티 16블럭 중흥 S클래스입니다. 세대수는 1067세대이고 입주는 26년 11월입니다. 2023년 10월 분양하여 1순위 690세대 모집에 4,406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6.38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경쟁률 자체는 준수하게 나왔으나 미계약분이 많이 발생하면서 아직은 완판되지 않고 선착순 모집 중으로 홈페이지에 안내 중입니다. 에코델타시티에 분양하는 단지들 모두 분양가 자체는 다른 곳들에 비해 낮은 편이지만 26년부터 공급이 쏟아진다는 점에서 입주 시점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는 점이 리스크입니다. 1607동 4층 84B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4억 8,500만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1,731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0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9,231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27위는 사상구 엄궁동에 위치한 더샵리오몬트입니다. 세대수는 1305세대이고 입주는 27년 6월입니다.
24년 8월 일반 분양을 통하여 721가구 모집에 980명이 접수하여 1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1.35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84타입의 경우 2.78대 1로 미달되지는 않았지만 59타입과 72타입의 경우 2순위까지 청약을 진행하였으나 모두 미달되었습니다. 입주가 2년이나 남았지만 마피 매물이 등장하였습니다. 106동 1층 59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4억 1239만원, 발코니 확장비 1,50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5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1,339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26위는 남구 문현동에 위치한 롯데캐슬 인피니엘입니다. 세대수는 715세대이고 입주는 26년 6월입니다. 2023년 5월 청약하여 1순위 221세대 모집에 266명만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1.2대 1을 기록하였던 단지입니다. 최초 계약 시 유일하게 84타입만 모집 세대수가 적어 완판되었으나 나머지 세대는 미분양 상태로 남았지만 23년 8월 전타입 완판 소식을 알렸습니다. 그런데 최근 마피 매물들이 하나둘 나오고 있습니다. 107동 2층 59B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4억 9,610만원, 발코니 확장비 1,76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500만원, 총 매매가는 4억 9,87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25위는 강서구 강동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에코델타 센터 포인트입니다. 세대수는 953세대이고 입주는 25년 4월입니다. 프리미엄은 10월 마이너스 1,761만원, 11월 마이너스 1,761만원, 12월 마이너스 1,761만원으로 시세는 10월과 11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7동 2층 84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4억 8,100만원, 발코니 확장비 117만원, 옵션비 1,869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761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8,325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24위는 남구 우암동에 위치한 해링턴 마레입니다. 세대수는 2205세대이고 입주는 26년 12월입니다. 해링턴 마레는 고급화 전략을 펼치며 2023년 11월 분양 진행하였으나 테라스가 있는 타입을 제외하고는 모두 미달되면서 12월 18일부터 정당 계약이 진행되었는데 많은 세대가 미분양으로 남았습니다. 고급화 전략을 취하면서 일부 수요를 노리긴 했으나 주변 대비 상당히 비싸게 분양하였습니다. 현재 선착순 분양 중으로 계약금 조건을 완화하여 계약금 5%만 납부하면 잔금까지 추가 부담이 없게 하였으며 유상옵션인 시스템 에어컨을 무상으로 전환하였습니다. 또한 최초 분양 시 중도금 60%에 대해서 후불제로 진행하였으나 무이자로 전환하면서 미분양 물량 털어내기 위한 노력 중에 있습니다.
추가로 안심보장제를 실시하면서 추후 계약 조건 변경 시 소급 적용시켜준다는 보증서를 발급하면서 계약률을 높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모든 혜택을 합치면 최초 분양 시보다 약 4천만 원의 부담이 줄어든다고 볼 수 있습니다. 109동 저층 84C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7억 1,300만 원, 발코니 확장비 2,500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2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7억 1,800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23위는 연제구 거제동에 위치한 거제미소지움 더퍼스트입니다. 세대수는 192세대이고 입주는 24년 6월입니다. 입주한 지 1년이 넘었지만 여전히 분양가보다 낮은 가격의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101동 중층 84A 타입 남서향 매물이 6억 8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는 6억 7,930만 원, 발코니 확장비 2,150만 원으로 원분양가 대비 약 2천만 원 낮은 수준의 매물입니다. 해당 매물 외에도 조합원 보류지 매물들이 분양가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입주를 시작한 지 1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빈집으로 남은 세대가 일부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마피 순위 22위는 강서구 강동동에 위치한 에코델타시티 디에트르 그랑루체입니다. 세대수는 972세대이고 입주는 27년 5월입니다. 2023년 12월 분양하여 일반 분양 411세대 모집에 총 673명이 접수하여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은 1.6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발코니 확장비 포함 분양가는 59타입의 경우 최저 3억 8천만 원에서 최고 4억 4천만 원이며 84타입은 5억 3천만 원에서 6억 원이고 110타입의 경우 최저 6억 6천5백만 원에서 최고 7억 9천5백만 원 수준입니다. 무순위 청약과 선착순 분양을 통하여 완판 소식을 알렸습니다. 222동 중층 84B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5억 4,365만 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1,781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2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4,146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21위는 남구 우암동에 위치한 두산 위브더 제니스 오션시티입니다. 세대수는 3,048세대이고 입주는 26년 1월입니다. 2023년 3월 분양하여 청약 성적은 일반 분양에서 1,878세대를 모집하였으나 총 1,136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0.6대 1을 기록하며 청약 흥행 참패를 기록하였습니다. 분양 물량이 너무 많기는 했으나 대규모 미달났었지만 선착순 분양을 통하여 2023년 7월에 완판 소식을 알렸습니다. 그런데 현재는 마피 매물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었습니다. 111동 3층 84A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5억 6,600만원, 발코니 확장비 2,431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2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7,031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20위는 기장군 일광읍에 위치한 일광 노르웨이숲 오션포레입니다.
세대수는 1294세대이고 입주는 27년 3월 예정입니다. 24년 4월 일반 분양을 통하여 1159가구를 모집하였는데 1350명이 접수하여 전체 경쟁률 1.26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미분양 물량에 대해서 선착순 분양 중에 있습니다. 계약금 500만원만 납부하면 추후 입주 시까지 추가 부담이 없게 만들었습니다. 2차 계약금에 대해서는 대출을 제공하지만 이자가 있으며 중도금 대출에 대해서는 금리가 높아지더라도 차액은 시행사에서 부담하겠다는 것이지만 중도금 이자를 납부하는 것 자체가 메리트가 없어 보입니다. 입주가 2년가량 남았지만 벌써 마피 매물들이 일부 나왔습니다. 108동 중층 84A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5억 6,480만원, 발코니 확장비 3,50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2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7,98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9위는 부산 진구 부암동에 위치한 백양산서희스타힐스입니다. 세대수는 1295세대이고 입주는 2025년 3월입니다. 입주가 마무리되어가는 현재 마피 매물들이 점점 쌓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반 분양 매물을 기준으로 안내드리면 108동 고층 84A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4억 9,613만원, 발코니 확장비 2,090만원, 옵션 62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2,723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9,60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8위는 부산 진구 당감동에 위치한 서면 4차 봄여름 가을 겨울입니다. 세대수는 607세대이고 입주는 25년 11월입니다. 현재 미분양 상태로 선착순 분양 중입니다. 현재 프로모션은 계약금 5%만 납부하면 되고 중도금은 무이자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103동 저층 83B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6억 1,710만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프리미엄 마이너스 3,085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8,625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7위는 연제구 연산동에 위치한 연산포레 서희스타힐스입니다. 세대수는 612세대이고 입주는 24년 8월입니다. 최초 입주 예정일이 1월이었으나 8월로 미뤄졌는데 청약 당시 평균 청약 경쟁률 115대 1을 기록했던 84A 타입의 경우도 입주를 앞둔 현재 마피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청약 당시와 사뭇 달라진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대목입니다. 입주가 마무리되었음에도 여전히 마피 매물들이 남아 있습니다. 102동 고층 84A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5억 4,700만원, 발코니 확장비 1,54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3,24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3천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6위는 강서구 강동동에 위치한 부산 에코델타시티 디에트르 더 퍼스트입니다. 세대수는 972세대이고 입주는 26년 7월 예정입니다. 에코델타시티 입주 예정인 아파트들 대부분 마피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공급 리스크가 28년까지 이어지므로 입주 시점에 상황이 더욱 악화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112동 저층 남향 84C타입 매물이 분양가 5억 1247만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1만 9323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3,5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9,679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5위는 동래구 낭민동에 위치한 낭민역 삼정그린코아 더시티입니다. 세대수는 142세대이고 입주는 24년 3월입니다. 소형 주상복합단지로 입주 시작한 지 수개월이 지났지만 아직 마피 매물들이 정리되지 않고 있습니다. 101동 7층 61이 타입 남동향 매물이 3억 6,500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4억 41만원, 발코니 확장비 1,200만원으로 원분양가 대비 4,741만원 낮은 수준의 매물입니다. 마피 순위 14위는 부산 진구 당감동에 위치한 서면비스타동원입니다. 세대수는 806세대이고 입주는 2023년 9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입주 지정기간이 지난 지 1년가량이 경과하면서 마피 매물들이 대부분 소진되었습니다. 106동 중층 남동향 84A 타입 매물이 5억 3,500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해당 매물의 분양가는 5억 7천만원, 발코니 확장비 1,360만원이므로 원분양가 대비 4,860만원이 하락한 매물입니다. 마피 순위 13위는 동구 범일동에 위치한 불랑서미 74입니다. 세대수는 1274이고 입주는 28년 11월입니다. 24년 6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여 987가구 모집에 1029명이 접수하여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 1.1대1을 기록하였습니다. 다소 높은 분양가로 인해 미분양 기간이 오래 이어졌지만 최근 완판 소식을 알렸습니다. 대부분 약간의 프리미엄이 형성된 매물만 나와 있지만 마피 5천만원짜리 매물도 등장하였습니다. 그러나 13억 원이 넘는 분양가로 마피가 큰 의미는 없어 보입니다. 마피 순위 12위는 사하구 하단동에 위치한 사하삼정그린코아 더시티입니다. 세대수는 216세대이고 입주는 2025년 1월입니다. 입주 지정기간이 지난 현재까지도 미분양 상태로 남아있으며 현장에서는 잔여세대 선착순 모집 중에 있는 곳입니다. 101동 26층 84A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5억 460만원, 발코니 확장비 2,950만원, 옵션 1,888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5,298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원입니다. 마피 순위 11위는 북구 덕천동에 위치한 한화포레나 부산 덕천 3차입니다. 세대수는 429세대이고 입주는 25년 6월입니다. 25년 1월 일반 분양을 통해 82가구를 모집하였는데 총 175명이 접수하여 전체 청약 경쟁률 2.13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여전히 일부 미분양 세대가 남아있어 선착순 분양 중에 있습니다. 304동 저층 59호 타입 남동향 매물이 4억 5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5억 730만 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프리미엄 마이너스 5,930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4,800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10위는 부산 진구 부암동에 위치한 시민공원 비스타동원입니다. 세대수는 440세대이고 입주는 2025년 8월입니다. 준공 승인이 나면서 시민공원 비스타동원으로 단지명이 변경되었습니다. 입주 지정기간이 다가오면서 시세가 계속 낮게 형성 중입니다. 102동 고층 84타입 남향 매물이 마피 6천만 원에 나와 총 매매가는 6억 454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마피 순위 9위는 남구 문현동에 위치한 국제금융센터 퀸즈W입니다. 세대수는 256세대이고 입주는 23년 12월입니다. 청약 당시만 하더라도 평균 경쟁률이 50대 1에 이를 만큼 상당한 인기를 누렸지만 여전히 분양가보다 낮은 가격의 매물들이 남아 있습니다. 사전 점검 당시 문제가 많았고 시공사 갑질 사건 등 뉴스에서 다뤄지기도 하는 모습으로 입주 시점의 분위기가 상당히 좋지 않았으나 현재는 입주가 대부분 진행된 상황입니다. 102동 14층 84A 타입 남향 매물이 5억 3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5억 7,751만 원, 발코니 확장비 1,504만 원이었으므로 최초 분양가 대비 6,755만 원 하락한 매물입니다. 마피 순위 8위는 서구 암남동에 위치한 송도자이르네 디오션입니다. 세대수는 227세대이고 입주는 25년 3월입니다. 입주 지정기간이 지나가고 있지만 여전히 많은 매물들이 매수자를 기다리고 있지만 아직 거래되지 않고 있어 마피가 상당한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103동 저층 84호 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5억 2,700만 원, 발코니 확장비 2,600만 원, 옵션 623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6,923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9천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7위는 부산 진구 초읍동에 위치한 초읍월드 메르디앙 에듀포레입니다. 세대수는 96세대이고 입주는 24년 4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2022년 6월 분양하여 최고 청약 경쟁률 48대 1을 기록하긴 했으나 1순위 일반 분양에 40세대만 모집하였으므로 청약 성적이 그다지 좋았다고는 할 수 없겠습니다. 아직도 미분양 물량이 남아있는 상태로 입주 중입니다. 103동 고층 59C타입 남향 매물이 마피 7,800만원의 수준에 나와 총 매매가 3억 3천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6위는 해운대구 우동에 위치한 해운대 경동리 인뷰 2차입니다. 세대수는 632세대이고 입주는 24년 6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청약 분위기가 좋지 않던 시기에 분양을 진행하여 꽤 높은 경쟁률을 보였으나 상당히 높은 분양가로 입주가 1년이나 지난 현재도 마피 매물들이 다수 보이고 있었습니다.
202동 33층 84A 타입 남동향 매물이 마피 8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10억 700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5위는 동래구 사직동에 위치한 아시아드 삼정그린 코아더시티입니다. 세대수는 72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2월입니다. 초소형 주상복합단지로 거래가 거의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은 수요가 없는 이런 초소형 단지도 21년 청약 당시에는 평균 경쟁률이 54대 1을 기록하였고 최고 경쟁률은 100대 1에 육박하는 등 부동산 시장에 엄청난 거품이 끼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1동 고층 68타입 남서향 매물이 4억 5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는 5억 1,150만 원, 발코니 확장비 1,760만 원으로 마피 8,910만 원 수준임을 알 수 있습니다. 마피 순위 4위는 부산 진구 양정동에 위치한 두산 위브더 제니스 센트럴 양정입니다. 세대수는 264세대이고 입주는 25년 6월입니다. 24년 2월 청약을 진행하여 1순위 215가구 모집에 134명이 접수하여 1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0.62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미계약분이 많이 발생하여 현재 선착순 분양 중에 있습니다. 계약 조건은 계약금이 5%이고 중도금이 무이자로 입주 시점까지 계약금 5%만 납부하면 추가 부담은 없겠습니다. 또한 시스템 에어컨 2대를 무상으로 설치해주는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102동 32층 76B 타입 서향 매물이 분양가 6억 8,900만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4,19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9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6억 4,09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3위는 기장군 기장읍에 위치한 쌍용 더 플래티넘 오시리아입니다. 세대수는 191세대이고 입주는 24년 12월입니다. 22년 1월 청약 당시에는 높은 경쟁률을 보였지만 미분양 물량이 꽤 많이 남았으나 각종 호재들이 등장하면서 22년 상반기 완판 소식을 알렸습니다. 그러나 입주가 다가오자 마피 매물들이 속속 등장하였고 입주 지정기간이 지난 현재도 계약금 포기 매물들이 남아있습니다. 103동 고층 84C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7억 5,400만원, 발코니 확장비 1,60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억 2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6억 5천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2위는 연제구 연산동에 위치한 연산하늘채 엘센트로입니다. 세대수는 368세대이고 입주는 25년 8월입니다. 입주가 다가오자 시세가 점점 하락하는 추세입니다. 입주 지정기간까지 매물이 정리되지 않으면 더욱 마피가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101동 22층 84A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7억 1,990만원, 발코니 확장비 2,200만원, 옵션비 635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억 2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6억 2,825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위는 부산 진구 양정동에 위치한 아틀리에 933입니다. 세대수는 230세대이고 입주는 25년 6월입니다. 아파트 72세대, 오피스텔 158호로 구성된 단지입니다. 23년 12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여 1순위 70세대 모집에 17명이 접수하여 0.24대 1을 기록하면서 미분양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1동 18층 74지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6억 5,900만원, 발코니 확장비 1,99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억 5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2,890만원입니다. 이상으로 부산 마피 아파트 35곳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마피 수준이 커지지는 않았지만 전체적으로 입주 단지들의 현재 마피 매물들이 상당히 많이 쌓여있고 입주 지정기간이 이미 지난 단지들은 원분양자가 부담해야 할 연체료가 상당하므로 앞으로 추가 하락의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였습니다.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부동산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는 대한민국 부동산 연구소가 되기 위해 앞으로 영상을 더욱 자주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대한민국 부동산과 관련된 소식을 매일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